네, 안녕하세요. 산수유람의 김태렐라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룬닥스의 gnaur 배낭입니다.
gnaur 배낭은 어떨 때 사용하는 배낭인가요?
gnaur 배낭은 일단 60m부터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보통 1박 이상 하는 트레킹 정도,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백패킹에 적합한 배낭이죠. 네.
그나우르는 어떤 용량이 있을까요?
그나우르는 일단 세 가지의 용량이 있어요. 그러니까 60리터, 75리터, 90리터. 이렇게 총 세 가지의 용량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 운행을 할 때 등판의 조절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빠르게 등판을 조절할 수 있는 이런 gnaur 배낭 같은 경우에는 많은 편리함이 있겠죠.
등판 조절은 편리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을까요?
이 gnaur 배낭 같은 경우에는 타사 브랜드보다는 조금 더 쉽게 등판 조절을 할 수 있게끔 시스템이 되어 있어요. 뭔가 넓다란 스트랩 하나를 올려서 조절을 하고 다시 내리면 이제 등판이 조절이 되는 굉장히 쉬운 시스템인데, 이 부분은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을 좀 자세하게 드리겠습니다.
등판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조절하는 걸 얘기하는 걸까요?
그냥 우리가 이제 많은 브랜드들에서 토르소, 등판 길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제어하는 거냐라는 이제 질문들이 많으세요. 보통 고개를 이렇게 숙이셨을 때 가장 튀어나오는 이렇게 복숭아뼈처럼 튀어나오는 그 뼈가 있습니다. 그 뼈가 이 7번 경추인데 가장 튀어나온 뼈예요. 거기서부터 이제 섰을 때 골반의 제일 상단 부위 가장 튀어나온 뼈를 따라서 뼈를 짚으세요. 짚으신 다음에 옆으로 평행하게 척추 있는 쪽으로 옮겨가면은 또 튀어나온 뼈가 있어요. 그 뼈까지의 길이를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토르소 길이, 등판 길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렇게 본인의 등판 길이를 한번 줄자로 재보는 것도 좋은 예고, 이 배낭 같은 경우에는 각 세 가지의 이제 용량이 있는데 세 가지 용량마다 또 두 가지 사이즈로 나뉘어요. 이 등판 길이 때문에 이제 나뉘는 건데, Regular large, regular small 이런 식으로 해서 RL과 RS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, RL 같은 경우에는 등판의 길이가 46에서 52cm까지 조절이 됩니다. 그 다음에 RS 같은 경우에는 42cm에서 48cm까지 조절이 돼요.
어려운 설명일 수도 있는데 그냥 딱 잘라 말씀드려서 여성분들은 RS를 무조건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. 남성분들은 본인의 신장이 175 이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RL 사이즈, 175 이하이다 그러면 RS 사이즈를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.
다른 배낭이랑 가장 큰 차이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타사 브랜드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일단 등판을 쉽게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거 하고, 그다음에 내구성이 아주 강한 LPC에서도 이제 두께감이 엄청나게 두꺼운 그런 원단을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내구성이 아주 특화된 배낭이고, 또 부위마다 더 내구성을 강조한 부위도 있고, 또 특히 이제 어깨 패드 같은 경우에는 필요한 요소만큼 편리함을 주는 간결한 그런 패드가 들어가 있고, 허리벨트 같은 경우에도 넙다랗고 굉장히 하드한 그런 허리벨트가 채용이 됐어요. 좀 소프트한 벨트를 적용한 그런 브랜드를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 자꾸 흘러내리거나 그 벨트가 이제 풀리는 경우가 생깁니다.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패드가 하드한 허리벨트를 저는 선호하는 편이에요. 근데 이 gnaur 같은 경우가 딱 제격이었죠. 피팅 방법, 그러니까 착용하는 방법은 허리에 대략 70%의 무게를 지고 나머지 30%를 어깨로 받쳐준다 라는 개념으로 매시면 될 것 같습니다.
LPC가 정확히 뭔가요?
LPC는 재생 폴리에스테르를 사용을 하고 또 거기에 코튼을 이제 믹스해서 만든 원단인데, 제가 이제 말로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저희가 LPC에 관해서 잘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어요. 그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잠시만요.
무게가 많이 나가는 배낭인 것 같은데 이런 배낭을 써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?
저도 보통 이제 봄, 따뜻해지기 시작하는 봄부터 좀 쌀쌀해지기 전까지는 줄곧 hiker들이 많이 사용하는 그런 가벼운 1kg대의 배낭을 사용을 해요. 그런 배낭들도 물론 좋죠. 근데 이 그나우르를 사용할 때에는 최근에는 왜 제가 사용 빈도가 높아졌냐면, 보통 가벼운 배낭들은 이제 프레임이 없는 그런 frameless 배낭들도 있고, 또 프레임이 굉장히 가볍게 간소화되어 있는 그런 배낭들이 이제 주류로 이루고 있는데, 그런 배낭들을 무게 안에 내용물 한 10kg 이상 넣다 보면 그 무게가 이제 서서히 몸에 전해지면서 어깨나 이런 허리가 굉장히 아파옵니다. 그럴 때에 조금 뭔가 아쉬운 점이 컸었죠. 특히 동계 시에는 아예 엄두도 못 내고요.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따스한 감이 없어지고 쌀쌀해지기 시작하면 좀 약간 패킹 부피가 커지고 이제 패킹의 무게도 늘기 때문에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적합합니다. 그 이유는 어느 정도 내부에 있는 무거운 짐들이 이 배낭의 밸런스가 깨지지 않도록 잘 유지를 해 주어야 해요. 예를 들어서 늘어짐이 없어야 하고, 견고하게 안에 있는 나의 물건들을 잘 잡아 주어야 하고, 그리고 전체적인 무게를 이 몸에 어떻게 잘 분산을 해 주는지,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인데, 그러한 요소들을 잘 담고 있는 게 이제 그나우르 배낭입니다.
타사 배낭에 비해서 이 배낭의 가장 큰 특징을 알려주세요.
일단 이 배낭은 굉장히 기분 좋게 제일 하단에 이런 지퍼를 열면 여기 보실지 모르겠지만 친절하게도 레인 커버가 같이 동봉이 되어 있어요. 레인 커버를 따로 빼지 않고도 이 안에서 그냥 펼치기만 하면 씌울 수 있는 룬닥스사의 레인 커버가 함께 포함이 되어 있고요. 일단 전체적으로는 LPC 원단으로 되어 있는데 231g, 또 여기 밑에는 바닥 쪽이 되겠네요. 여기는 300g의 LPC 원단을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내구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제 배낭을 메고 이런 두꺼운 나뭇가지를 팍팍 치고 가도 찢어지지 않아요. 내구성이 그만큼 좋고 또 DWR 발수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가 내리는 상황에서도 내부가 쉽게 젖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흔히 이런 지금 은색으로 보이는 이 모든 버클들, 이 스트랩의 버클들이 존재를 하는데요. 이 버클들은 보통 다른 브랜드의 버클을 보면은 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중등산화를 신고 이렇게 자칫 잘못해서 이 배낭의 버클을 밟게 되면은 부셔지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, 이 룬닥스사는 언제까지나 이 내구성을 굉장히 강조를 해요. 그래서 이 모든 버클은 지금 알루미늄 스틸로 되어 있습니다.
그래서 버클이 깨지거나 부러지는 상황을 만들지 않겠죠. 룬닥스사에 또 나오는 다른 액세서리를 이 앞에 D링을 통해서 이렇게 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좀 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것처럼 이 토르소 조절이 굉장히 쉬워요. 이 안에 줄 하나만 느슨하게 해서 이 토르소 상판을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다른 배낭도 많이 써봤지만 다른 타사의 배낭 같은 경우에는 안에 판넬을 꺼내서 벨크로를 해지를 하고 다시 판넬을 넣고 뭐 그러한 복잡한 과정들을 거쳐야 하는데, 이 배낭은 운행 중에도 언제든지 쉽게 미세하게 등판 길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제 손가락 모양을 따라서 이렇게 네모난 알루미늄 프레임이 들어가 있어요. 굵기는 대략 애기 손가락만큼 제법 굵은 원형의 통 프레임이 이 배낭의 전체의 무게를 지탱해주고 분산해주는 프레임이 존재를 하고, 그 다음에 또 한번 척추를 보호해주는 알루미늄 스트럿 바가 그 사이에 V자 형태로 관통을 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20kg의 무게가 넘는 물품을 넣더라도 크게 무리 없이 장거리 운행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이죠. 그렇게 물품을 넣고도 어깨나 허리가 아프지 않는다라는 그런 장점이 또 어디서 있냐? 이 패드에 있습니다. 겉에는 LPC의 일반적인 그 어깨 패드를 한 1cm 정도 유지하고 있고, 그 안에 한 겹 더 아주 단단하고 탄력 있는 폼을 1cm 조금 더 두꺼운 그런 두께로 패드를 한 번 더 대주었어요. 그리고 안쪽 벨트는 그보다 더 어마무시한 패드가 들어가 있죠. 굉장히 푹신푹신한 패드가 안에 한 겹이 되어 있고, 그 겉에는 조금 더 하드한 그 판넬을 주어서 이 패드의 변형이 이루어지지 않게 잘 보강을 해 주었습니다. 저는 배낭을 굉장히 많이 써봤어요. 어느 정도 자부하는 편입니다. 또 그런 배낭들을 메고 험준한 곳도 때로는 이렇게 많이 가본 경험자이고요. 배낭을 많이 써보게 된 이유는 단 한 가지였어요. 여러 가지 디자인을 접해보고 싶었던 것도 있겠지만 정말 나한테 딱 맞는 배낭을 빨리 찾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 그 시행착오를 겪었던 거죠. 근데 나한테 안 맞는다 그래서 이 사람한테는 또 아주 잘 맞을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어지간하면 다른 누구에게도 또 보편적으로 잘 맞고 편안하다라는 그런 특징적인 브랜드들도 있어요. 이 룬닥스의 gnaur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. 그리고 경험해보지 못하신 분들도 경험을 해보시면 어느 정도 이렇게 중량이 나가는 배낭이 이렇게 편안함을 줄 수도 있구나. 절대 오버가 아닙니다. 룬닥스를 빨리 접해보시지 못한 그런 분들께는 특히 이 룬닥스의 gnaur 배낭, 그러니까 백패킹 배낭에서 gnaur 배낭 정도를 한번 피팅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국내에 많은 유명한 브랜드 그 백패킹 배낭들이 많죠. 그 리스트 안에 이 gnaur 배낭을 한번 착용해 보시는 걸 꼭 권장해 드립니다. 굉장히 생각이 틀려지실 거예요. 자, 오늘은 룬닥스의 gnaur 백패킹 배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Pas de soleil.